어? 아빠 딸 전화 왔어요.
빨리 들어오라 그래.
어, 소영이 영화 재밌게 봤나?
네. 잠깐 통화 가능하세요?
그럼 얘기해.
아빠, 저 지금 누구랑 있는지 아시죠?
그래, 알 것 같다.
오빠가 내일 모레 군대 가요. 그래서 오늘 저랑 같이 여수 밤바다 보고 싶대요. 제가 싫다고 하면 오빠가 많이 서운해할 것 같은데 어떡하죠?
야, 걔가 서운해서 그럴 것 같으면 그냥 와. 아, 그걸 뭘 서운하다고 그걸. 아, 근데 그 이유가 다는 아니겠지? 어?
네. 사실은 저도 가고 싶어요.
아, 자, 정소영이, 지금 아빠가 딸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은 딱 한 가지야. 안 돼! 당장 튀어!
아빠, 제발요. 저 오빠 많이 좋아해요.
근데 내가 아빠가 아니라 그냥 네 나이를 먼저 겪은 사람으로서 말한다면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누구에게나 평생토록 잊지 못할 순간이라는 게 있어. 그거는 뭐 아무한테나 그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평범한 순간이 아닌 거지. 네가 그 순간을 언제고 뒤돌아볼 때마다 웃을 수 있을 거야. 지금이 그 순간이라면 뭐 가. 근데 만약에 조금이라도 후회한다거나 뭐 확신이 없다면 그냥 바로 돌아와요. 어? 그래도 돼. 왜냐하면 소영이 너는 아직 시간이 아주 많거든.
아빠,
어?
그거 알아요?
어, 뭐?
아빠가 콘돔 주셨을 때 너무 부끄러웠어요.
<laughs>
어디를 봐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걸 쓰라고 준 건 아니야, 임마.
그럼 왜요? 아빠는 알았죠? 예상하고 계셨던 거잖아요.
아빠 마음 알 것 같아요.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도요. 오빠랑 여수 가게 되면 엄마한텐 현안에서 잔다고 얘기해주세요.
네가 직접 말해.
네?
아니, 네가 직접 말하라고 임마.
엄마가 어떻게 할지 아시잖아요. 제 말은 듣지도 않고 화부터 낼 거예요. 엄마도 어렸을 때 절 가져놓고 오빠를 좋아하는 제 마음은 인정해주질 않아요.
아, 그건 엄마가 네 나이 때 선택한 순간을 후회하기 때문일 수도 있어. 엄마는 널 돕고 싶어 하는 거야. 널 많이 사랑하잖아. 힘들어도 참고 대화를 하려고 해봐.
저 엄청 참고 있어요. 얼마나 더 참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한번 해봐.
아빠는 엄마를 너무 사랑해요.
당근이지.
엄마에 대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아빠 저 가봐야겠어요.
소영아.
잘했어.
<laughs> 아, 애새끼 키우기 참 힘들어. <laughs> 저 여보세요. 여보세요, 사무장? 아유, 이거 진짜 이거 엄청나게 취했네, 취했어. 아, 이렇다니까 사람이. <laughs> 아, 뭐 나한테 남자? <laughs> 에이씨, 뭐 내가 남자를 진짜 남자를? <laughs> 아, 죽겠다 죽겠어. 왜 그래? 왜 이렇게 이상하게 봐? 아, 취해서 그러는 거야, 취해서. 어? 그러니까 내가 내 얼굴에 침 뱉는 것 같아서 사실은 얘기 안 했었는데 사실 이 새끼가 게이야. 그래, 그게 다야. 응.
왜 나한테 얘기 안 했어요?
아, 뭘 얘기해. 그냥 회사 동료고 그냥 게이야. 응. 응? 아, 이 친구들한테 다 얘기했어. 너네 알잖아. 얘기 좀 해줘.
그 사람이랑 잤어요?
뭐?
잤냐고요.
하하, 참나. 아이, 누가 누구랑 자. 이 여자가 미쳤나. 그냥 회사 동료야. 같이 일하는. 자기가 게이다 보니까 나도 게이라고 생각할 뿐이야. 그게 다야.
다 필요 없고 당신이 이 박민수라는 사무장하고 잤는지 알고 싶다고. 잤어요?
야, 황수연. 수연아, 봐봐. 너하고 나하고 15년을 같이 살았잖아. 그렇지? 어? 우리한테 애가 셋이 있잖아. 그거 어떻게 만든 거야? 내가 남자를 좋아하겠어? 나 남자 진짜로 싫어. 너 나 몰라서 물어? 어?
네. 지금 보니까 모르는 것 같아서 그래요.
아유, 아, 나 진짜 씨. 아, 돌아버리겠네. 씨발 새끼 진짜. 아, 야, 아 좀 너네들이 좀, 어? 어떻게 얘기 좀. 너네들은 나 잘 알잖아. 야, 임마, 아 좀 얘기 좀 해줘. 아, 씨. 수연아, 봐봐, 수연아, 어? 봐봐, 진서, 진철, 진이 엄마, 나 좀 봐. 내가 남자랑 잔다는 게 상상이 돼? 내가 이렇게 남자랑, 어? 이런 식으로 잔다는 게 상상이 돼? 아니, 나쁜 뜻은 아니고, 아, 내가 답답해서 그래. 난 그쪽 취향이 진짜 아니거든. 어? 아, 수연아, 내가 맹세할게. 난 그 민수라는 놈하고 난 손끝 하나 스치지 않았어. 알았어? 어? 나 맹세. 자, 그러니까 끝. 이제 그만 얘기하자. 아, 울지 마. 왜 그렇게 오늘 그 걸핏하면 울어? 에이, 됐어. 끝. 그만하자.
민수 씨인데 당신 입술이 그립대요. 언제부터예요?
뭐?
남자한테 그런 감정을 느낀 게 언제부터냐고. 나 만나기 전에도 그랬어요?
아니, 그거는 나중에 얘기하자. 나중에. 어?
우리 같이 안 잔 지 얼마나 됐는지 알아요? 내가 분명히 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은 했어. 그래서 맨날 휴대폰도 뒤집어 놓는 거라고.
아유, 수연아. 그거 집에 가서 얘기하자. 집에 가서. 어?
저렇게 차라리 영배 오빠처럼 가슴 사진이나 보내는 여자를 만나지 그랬어요.
뭐?
그럼 이해가 되잖아.
가슴 사진은 이해가 된다고? 아유, 씨발.
몇 번이나 잤어요? 저 남자뿐이에요?
어휴.
아, 언제부터냐고!
아이, 그렇게 오래 안 됐어. 참, 진짜. 아유. 아, 자, 가자. 가자. 내가 얘기해줄게. 자, 저녁 잘 먹고 간다. 어? 아, 가자. 내가 얘기해줄게. 아, 빨리.
오늘 어머니만 머리한 거 아니야.
아우, 진짜.
사사건건 무서울 정도로 디테일한 사람이 유일하게 나한테만 관심이 없어. 그 이유가 이런 거였구나.
아, 진짜. 진짜 이럴래? 어?
애들한테 부끄럽지도 않아요?
뭐가 부끄러워?
애들한테 뭐라고 할래? 얘들아, 엄마 아빠 이혼해야 돼. 왜냐하면 너희 아빠가 엄마보다 민수 아저씨를 더 사랑한대.
아, 그놈의 민수 진짜 이럴 거야?
서로를 너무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낯선 사람이었네.
아, 그냥 좀 빨리, 어? 어? 뭐 하는 거야? 어? 아, 이 사람 진짜, 아, 왜 이래?